안녕하세요. 호즈이슈입니다. 다음 주에 방송될 화요일은밤이좋아 예고편 영상입니다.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고막 대장 특집입니다.
나는 고래, 나는 고래.
너는 바다야.
Music is mine. Music is mine.
여러분들 고막 괜찮으세요?
안 들려요. 흐르고 있어요. Music is mine. 이제는 잊어버렸네.
라틴 댄스.
사랑의 꿈면 우린 벌써 알고 있어. 그토록 면 우린 벌써 알고 있어. 그토록 노을 한 자락에도 이 눈물을 씻어 치리라. 떨어지는 사랑을 위해 천년을 당신을 위해 모두 쓰겠소. 아낌없이
지긋지긋한 연패를 부셔버릴 거예요.
잊을 수가 없어요. 잊을 수가 없어요. 성은 길
무조건 됐어. 제발, 제발.
이름은 TS.
우와, 이 바다 봐봐요.
야, 너무 너무 좋다.
푸른 색깔 완전. 저희가
네가 왜 제작진에 알아서 만들어 주겠지.
3초 방송 예고편 같은 거를.
그냥 가만히 있어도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여기 쳐다봐봐.
동원아, 여행 가자.
컷! 됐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왔어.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알라 뿅.